사이드미러 없는 자동차 대세 될 가능성은 글쎄올시다. 디지털 미러 기술로 얻는 것과 잃는 것. 김태영의 테크 드라이빙. 렉서스 신형 이에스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 기술을 사용한다. 이 기술은 자동차 외부에 달린 거울 방식 사이드 미러를 소형 카메라가 대신하는 구성이다. 카메라로 찍은 영상은 자동차 실내 좌우 A pillar 근처에 달린 오 인치 디스플레이에서 확인할 수 있다. 사실 디지털 사이드 미러라는 건 완전히 새로운 개념은 아니다. 업계는 지난 수십 년간 다양한 컨셉트카를 통해 비슷한 기술을 선보였다. 물론 양산차에 접목된 기술로 최초라는 점에서 분명히 의미가 있다. 디지털 방식 미러 기술이 꾸준히 주목받은 것은 다양한 장점 때문이다. 운전자의 시선 이동 거리가 줄고 거울을 사용할 때보다 사각지대도 좁힐 수 있다. 사이드 미러 면적이 줄어든 만큼 운전자의 전방 시야가 넓어지고 곡면 형태 거울보다 이미지 왜곡도 줄어든다. 또 야간 주행 때 뒤따르는 자동차의 헤드램프가 거울에 반사되지 않기에 운전자를 덜 눈부시다는 효과도 있다. 그뿐이 아니다. 사이드 미러 면적이 줄어들면서 공기 저항이나 와류 등도 크게 줄어든다. 이는 연비나 소음 억제 측면에서도 크게 기여할 수 있다. 렉서스 뉴 이에스의 디지털 사이드 미러의 경우 여기서 몇 가지 기능을 추가로 구현한다. 단순히 좌우 후방 영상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뒤따르는 자동차를 카메라로 감지해서 디스플레이로 위험을 경고한다. 평소엔 카메라가 일반 거울처럼 적당히 트리밍되어 있지만 방향 지시등을 켤 때마다 화각이 넓게 변하며 사각지대를 크게 줄인다. 비가 내릴 때 카메라 주변에 열을 가해 스스로 물기를 건조시킬 수 있고 어두운 곳에서 바퀴를 자동으로 눕혀주기도 한다.
후진 주차 시 후방 카메라처럼 유도선을 제공하는 것도 특징이다. 따지고 보면 렉서스처럼 카메라가 사이드 미러를 완전히 대체하는 형태는 아니지만 운전을 보조하는 디지털 거울은 그동안 다양한 형태로 여러 자동차에 접목됐다. 혼다 레인 워치나 캐딜락 리어 카메라 미러가 대표적이다. 레인 워치의 경우 씨알브이나 파일럿 등을 통해 국내에 선보였다. 이 기능은 운전자가 오른쪽 방향 지시 레버를 조작할 때 사이드 미러에 설치된 카메라가 오른쪽 후방의 상황을 센터 fascia 중앙에 달린 모니터로 보여준다. 거울 밖 사각지대에 있을지도 모르는 자동차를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돕는 기능이다. 캐딜락 리어 카메라 미러의 경우 에스컬레이드나 엑스티 파이브 등에서 볼 수 있다. 이름 그대로 좌우가 아니라 후방을 시야를 확인하는 룸미러를 카메라가 대신한다. 고화질 카메라를 자동차 뒤에 달아서 운전자가 디지털 모드로 전환할 때마다 마치 룸미러로 보는 것처럼 깔끔한 화면을 제공한다. 실내에 승객이 많이 타거나 트렁크 공간에 반려견이 있거나 부피가 큰 짐을 차에 실었을 때도 장애물이 없이 깔끔한 영상을 구현한다. 게다가 일반 룸미러로 보는 것만큼이나 자연스럽고 실제보다 약 세 배나 넓은 화각을 제공한다는 것도 특징이다. 이처럼 디지털 미러는 다양한 장점과 잠재력을 가졌다. 그러니 앞으로 등장한 자동차에 꾸준히 사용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신기술의 등장에는 분명 부작용도 따른다. 기술의 발전이라는 목적성 이면에 인간의 능력 저하, 비용 증가 같은 상황도 존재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기술을 탐구하다 보면 종종 골드버그 장치라는 결론에 도달한다. 골드버그 장치는 미국의 만화가 루브 골드버그가 고안한 연쇄 반응에 기반을 둔 기기에서 시작된 말이다. 생김새나 작동 원리는 아주 복잡하고 거창한데 실제 하는 일은 아주 단순한 기계를 일컫는 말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디지털 미러 기술이란 실제론 거울 한 장으로 해결해온 문제를 훨씬 복잡하고 심각하게 대처하는 방법이기도 하다.
일반 거울에 비하면 자동차를 만드는 원가가 그만큼 늘어나고 유지 보수 측면도 까다롭다. 소비자가 부담해야 할 부분이 덩달아 늘어난다는 의미다. 또 사고나 파손의 상황에서 당장 부품이 없거나 기계 오작동 같은 특수 상황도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있다. 그러니까 관련 기술은 아직은 얻는 것만큼 잃는 것도 많다라는 생각이다. 렉서스의 경우도 신형 이에스에 사용되는 디지털 사이드 미러를 일본 판매 모델에 한정하고 선택 사양으로 제공하겠다고 밝혔다. 안전이나 유지, 보수 측면에서 좀 더 광범위한 테스트가 필요하다는 뜻이다. 이처럼 디지털 미러는 좀 더 단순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실현될 필요가 있다. 그곳에 분명 미래가 있다.